아재의 서재.
양산박 강적을 만나다 여섯 번째. 연전연패. 양산박군은 이틀 연속 축가장군과의 전투에서 패했다. 뿐만 아니라 외곽호 왕영에 이어 병력화 진명도 포로가 되고 말았다. 축가장을 지원하러 온 호가장의 일장청 호삼랑을 임충이 사로잡긴 했으나 큰 위안은 되지 못했다. 그러나 송강을 가장 답답하게 한 것은 싸움의 주도권이 축가장에 있다는 사실이었다. 난공불락의 성채 안에 들어있으니 축가장이 원하지 않으면 싸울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오영이 등장한다. 오영은 닷새 안에 축가장을 깨트릴 수 있다고 장담하는데,
그럴 수만 있다면 오죽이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축가장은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닙니다.
물론 그렇겠죠. 그러니까 송영께서 고전하시는 것 아닙니까?
부끄럽습니다. 재주가 부족해 오 선생께 배를 끼쳐야겠습니다.
<laughs> 그 무슨 말씀을. 지금 같은 형세라면 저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하신 말씀은 닷새 안에 축가장을 깨뜨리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다는 게 아닙니다.
오 선생이 아니면 누가 합니까?
제가 그분을 소개해드리죠. 손형, 들어오십시오.
병울지 손립이 송두령님을 뵙습니다.
병울지 손립?
축가장은 손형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병울지 손립은 누구이며 어떻게 축가장을 깰 수 있다는 것인가? 여기서 잠시 그 내력을 알아보기로 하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님께 비나이다. 장사 떠난 우리 남편 몸 건강히 돈 많이 벌어 돌아오게 해주시고.
산동 해변에 한 성이 있으니 이름하여 등주성이다. 이 등주성에 음란 비디오보다는 조금 덜 무섭지만 그래도 무서운 호환이 끊이질 않아 이곳 지부는 골머리를 앓고 있다.
허허, 또냐? 이번에는 산에서 치성드리던 여인네가 물려갔다 합니다.
호랑이가 나온다는데 산에는 왜 가? 자업자득이지.
그래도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치안이 엉망이라고 관을 원망할 겁니다.
그거 참.
뭔가 특단의 조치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알았다. 관내 모든 사냥꾼들에게 일러라. 사흘 안에 호랑이를 잡지 못하면 면허 취소는 물론 근무를 태반에 한 죄를 물어 엄벌에 처하겠다고.
삼공, 사냥꾼들은 잡기 싫어서 안 잡는 것이 아니라 잡고 싶어도 못 잡는 것입니다. 더구나 사냥꾼들은 관원이 아니니 책임을 묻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알게 뭐냐? 그렇게 하면 백성들이 사냥꾼을 원망할 것 아니냐?
과연 그렇겠습니다, 삼공.
아이, 형님, 큰일 났소. 오늘이 벌써 사흘째요. 오늘까지 못 잡으면 죄를 묻겠다지 않소.
아, 그렇다고 보이지도 않는 호랑이를 어떻게 잡는단 말이냐? 잡든 못 잡든 호랑이 구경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그놈이 우릴 피하는 건가?
호랑이는 영물이라잖니. 우리 형제만이 아니라 사냥꾼을 보면 미리 알고 피할 거다.
그런 호랑이를 사흘 안에 어떻게 잡느냐고요. 이 정말 답답하네.
그것보다 더 답답한 게 뭔지 아니? 사냥꾼들이 모두 우리만 쳐다보고 있다는 거야. 너희들이 못 잡으면 못 잡는 거라나? <laughs> 이러다 정말 면허 취소라도 되면 그 원망을 우리가 듣게 생겼어.
형님, 어쨌든 하는 데까지 해봅시다.
이들이 누군가? 등주 일대에서 최고의 사냥꾼으로 꼽히는 양두사 해진과 쌍미갈 해보 형제다.
이 길로 다니는 게 확실한데. 그래서 고깃덩어리도 제일 큰 걸 놔뒀는데 그대로 있네.
고기를 물었다 하면 그걸로 끝이지. 독 묻은 화살을 맞을 테니까.
화살이나 잘 봐. 제대로 장전이 돼 있는지.
알았어요. 이상 없어요.
그런데 형님, 이 길이 정말 호랑이가 다니는 길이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짐승이 얼씬도 안 하지. 그렇지 않으면 고기가 남아있겠어.
그건 그렇지. 헤헤, 벌써 해가 지네.
오늘은 집에 갈 생각 마. 여기서 밤새울 거야.
알았어요, 형님. 형님, 우리가 괜한 짓 하는 거 아니에요?
밤새 기다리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잖아.
그랬는데도 못 잡으면 남들은 다 편안하게 집에서 자는데 그래도 처벌은 똑같이 받을 거 아니에요?
처벌이 무서워 이러는 게 아니야. 우리가 할 일을 하자는 거지.
해진 해보 형제는 덤불 속에 몸을 숨긴 채 호랑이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렸다. 1시간, 2시간, 형제는 어느덧 서로 등을 기대고 잠속으로 빠져들었다. 그때였다.
호랑이다!
저기 있어요! 자, 독화살을 맞았나 봐요!
형제가 창을 찾아 들고 뛰쳐나가니 호랑이가 달아나기 시작한다.
쫓아라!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아, 이놈아! 거기서! 도망가도 소용없어!
형제는 호랑이를 쫓아 산등성이를 넘었다. 그러나 호랑이는 멈출 줄 모른다.
아이, 저놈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러다 내가 죽겠네!
조금만 참아. 약기운이 퍼졌나 봐. 속력이 줄었어.
과연 호랑이는 눈에 띄게 동작이 둔해져서 형제와의 거리가 점차 줄어들고 있었다.
그렇지. 그만 가라고. 넌 어차피 우리한테 걸린 몸이다.
형님, 보세요! 저놈이 멈췄어요!
됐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아이, 죽을 때까지 기다리자고요. 그 전에 내 손으로 잡고 싶어요!
그러나 호랑이의 마지막 자존심이었을까? 한 소리 포효하며 몸을 솟구치는가 싶더니 형제의 시야에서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아니, 어디로 갔지?
야, 위험해!
아니, 왜 그래요, 형님?
발밑을 봐!
어느덧 날이 밝아오는데 한발 앞은 깎아지른 절벽이었다. 호랑이는 그래서 멈춰섰던 것이며 몸을 솟구친 호랑이는 결국 절벽 아래로 떨어진 것이었다.
형님, 이젠 어떡하죠?
어떡하긴 내려가서 찾아야지.
이 절벽을 타고 내려가자고요?
<laughs> 그럴 필요 없어. 내가 여길 잘 아는데 절벽 아랜 모태공댁 뒷산이야.
오, 그럼 모가장에 가서 얘기하면 되겠군요.
형제는 산을 내려가 모가장의 문을 두드렸다.
태공나리, 아침 일찍 죄송합니다. 댁의 뒷산에 좀 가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 뒷산에는 어째서?
저희가 잡은 호랑이가 그곳에 있어서 그럽니다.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그게 하필 태공나리댁 뒷산이었습니다.
무엇이라고? 호랭이를 잡았다고? 자네 형제가?
아, 예, 저희들이 잡았습니다. 지부상공께서 정하신 기한 안에 잡느라고 꼬박 밤을 샜습니다.
아, 참말로, 아이, 정말 큰일을 했네. 역시 자네 형제는 등성 제1의 보수여. 아마 지부상공께서 큰 상을 내실 걸세. 아니, 그 전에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응. 여봐라!
아, 나리, 저희들은 빨리 호랑이를 찾고 싶습니다.
어허허, 걱정 말게, 걱정 말어. 독화살 맞은 호랑이가 어딜 가겠어?
아, 이제, 나으리, 괜찮습니다. 저희들은 그냥 호랑이만 찾아.
어허, 사양할 것 없네. 사양할 것 없어. 이? 여봐라! 아, 요것들이 어딜 갔어? <clears throat> 잠깐 기다리게. 간단하게 상을 봐오라고 할 테니까. 이?
잠시 후 해진 해보 형제가 받은 상은 간단한 술상이 아니었다. 그야말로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산의 진미가 그득했던 것이다.